예, 이거. 이 까만 게 이게 죽은 거잖아요.
음, 죽은 거예요.
예.
요, 요것이 지금 포자가 다 죽어버렸잖아.
아, 음,
음. 여기도 보면 맞아갖고 죽었고, 음.
음,
이, 그것도 그렇고.
이거, 음.
요거 죽은 거예요, 지금 다.
이, 이 앞에 잎이 하얀 게 다 죽은 거네, 포자가.
예, 예, 균사가, 어, 다 죽었어요.
예, 균사가 죽은. 예.
이것은 지금 아직, 이제, 이제 퍼졌네.
또 생긴 포자.
어, 또 생기 퍼자.
또 생긴 포자.
어.
음, 아, 죽은 거.
음. 아. 이, 거의 내가, 내가 물로 시다시피 했어. 이렇게 딱 잡히잖아요.
음, 이 잡힌 거예요.
네.
예.
음.